죽음과 불안에 고통받은 예술가 에드바르트 뭉크 메시지. 어린 시절 저는 어머니가 없고 병들고 지옥에서 벌을 받을지도 모른다는 위협에 시달리며 항상 불공평한 대우를 받았다고 느꼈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한 저는 깊은 불안감을 느껴왔고 그것을 예술을 통해 표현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어릴 때부터 인생의 비참함과 위험, 그리고 사후 세계, 그리고 지옥에서 죄를 지은 아이들이 받는 외부적 형벌에 대해 배웠습니다. 죽음은 마치 눈이 뽑혀 아무것도 볼 수 없는 것과 같다. 어쩌면 지하실에 갇힌 것과 같을지도 모른다. 모두에게 버림받은 것이다. 문을 쾅 닫고 사라져버렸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축축한 부패 냄새만 들릴 뿐이다. 내 썩어가는 몸에서 꽃이 자랄 것이고 나는 그 꽃 속에 있을 것이고 그것이 영원이다. 한 장 한 장 그림을 그리며 내 눈이 강렬한 순간에 받아들인 인상을 따라갔다. 기억만 그리고 아무것도 더하지 않았고 내가 보지 못한 세부 사항도 없었다. 그래서 그림은 단순하고 공허했다. 죽음은 칠흑 같은 어둠이지만 색은 밝다. 화가가 되려면 빗줄기를 다루어야 한다. 나는 그림을 그렸고 그 색깔들 속에서 음악의 리듬이 떨렸다. 나는 내가 본 색깔들을 그렸다. 남에게 베푸는 부자는 두 배로 훔친다. 먼저 돈을 훔치고 그 다음 사람들의 마음을 훔친다. 자연은 눈에 보이는 것만이 아닙니다. 영혼의 내면적 모습도 포함합니다. 더 이상 남자들이 책을 읽고 여자들이 뜨개질을 하는 실내를 그리지 않겠습니다. 숨쉬고 느끼고 고통받고 사랑하는 살아있는 사람들을 그리겠습니다. 저는 많은 종교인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내세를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지상에서 중단된 친척과 친구와의 대화가 저승에서 계속될 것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